안녕하세요. 재봉틀이 마냥 좋은 봉틀이 트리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사업자 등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첫 제품으로 어떤 걸 올릴지 고민하다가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티코스터를 예쁘게 만들어서 팔아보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커피를 즐겨 마시는데 여름에 아이스커피 마시면 머그컵에 물방울 많이 맺히잖아요. 그럴 때 패브릭 티코스터 있으면 패브릭이라 물기 흡수가 되니까 쓰면서 그게 편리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책상에 컵 내려놓을 때 소리 나는 게 싫어서 조심히 내려놓게 되거든요. 근데 티코스터 있으면 소리가 안 나서 그 부담이 적어서 잘 쓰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티코스터 쓰고 있으면 뭔가 같은 커피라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솔직히 재봉틀 다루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제가 아주 잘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판매를 하려면 품질의 상태가 좋아야 되니까 너무 고난이도의 작품은 아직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해야 한다고도 생각하고 또 좀 제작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는 범위에서 하고 싶어서 높은 난이도의 소품을 제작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나중에 제가 감당이 가능할 때 그때 도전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동안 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들어 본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이 원단에 꽂혀가지고 요걸로 여러 개 지금 만들었다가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이게 올이 잘 풀리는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그 원단 이름 뭐라 그러지? 트위드 원단으로 된 티코스터를 파는 거를 봤어요. 근데 요렇게 올을 풀리게 해서 했는데 걔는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걸로 약간 두 개를 겹쳤어요. 이게 한 장만 하기는 너무 얇아서 두 개를 겹쳐서 해봤는데 얘는 좀 별로예요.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파이핑을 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했다가 이 파이핑도 여기 둥근 게 이 원단이랑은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실패.
그리고 지금 요렇게 이 체크는 아니죠. 하운드투스 원단인데, 무늬인데, 지금 요렇게 세 가지 처음에 얘를 만들었다가 여기 저는 이제 이렇게 요즘에 이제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푹신푹신해서 너무 귀엽잖아요. 그런 게 많이 나오는데 너무 귀여워 보이는데 저는 좀 걱정이, 이게 컵을 놨을 때 이렇게 무거운 거는 괜찮아요. 무거운 거는 이게 괜찮은데 약간 가벼운 건 이게 살짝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가벼운 거를 놨을 때 좀 이게 이렇게 뭔가 안정감이 조금 덜한 게 요거의 이제 단점이라서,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 싶어서 이 여기를 좀 넓게 만들고 여기를 좀 좁혀봤어요. 아예 좀 많이 좁혀봤는데 크기를 줄인 거죠. 이거의 또 단점이 이제 부피가 좀 커지는 거죠. 근데 귀엽긴 너무 귀여워, 얘는. 그래서 이건 사실 귀여운 맛으로 쓰는 거고, 얘는 좀 더 이 단점이 싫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좀 보완해 보려고 만들었는데, 얘도 생각보다 그래도 컵 올려놓으면 좀 여기가 넓어지니까 약간 안정감이 생겨서 이게 흔들리거나 이런 게 좀 덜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 좀 고민이에요. 근데 얘는 이 마감을 여기는 미싱으로 이렇게 마감을 할 수가 있는데 솜을 넣고 나서 여기를 마감해 주거든요. 마감을 할 수가 있는데 얘는 마감을 하자니 여기가 너무 좁은 데다가 또 마감을 하니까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손바느질로 그냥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시간이 좀 더 들어가는, 그리고 이 솜 넣을 때도 조금 더 힘든, 제가 제작할 때 약간 좀 힘든 점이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얘가 조금 더 두껍네. 그런 점이 있어서 이건 좀 고민이 되고 있어요. 라벨은 지금 제가 제작을 맡길 건데 일단 집에 있는 라벨들로 그냥 해봤습니다. 예쁜 거는 얘가 더 예쁜 것 같고, 얘도 만들어 놓으니까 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해보다가 여기를 좀 동그랗게도 있는 제품들도 있길래 동그랗게 한번 해볼까 하는데, 근데 그냥 얘를 여기만 동그랗게 할까 했다가 아예 여기도 동그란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도너츠 모양으로 이렇게 하고, 너무 두껍나? 이렇게 하고 여기가 7cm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7cm. 확실히 두꺼워야 예쁘긴 예쁨. 3.5cm. 그리고 여기는 3.5cm. 그러면 총 여기는 7, 7이네. 14네. 얘도 14cm. 14cm로 동그라미. 일단 지금까지는 얘가 좀 마음에 들고, 얘를 한다고 하면은 만드는 제작 시간도 좀 어떻게 만들면 더 빨리 만들 수 있을지 그것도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원단 처음에 너무 예뻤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잘 모르겠네. 요게 약간 여름을 겨냥하는 거는 또 그런 원단은 아니니까 조금 더 겨울이나 크리스마스 좀 더 따뜻한 느낌의 재질이라서 동그라미를 다른 원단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티매트, 퐁신 도너츠. 도너츠 뭐가 있었나? 이런 게? 또 찾아봐야 되겠네, 다른 제품을.
나중에 만들어본 티코스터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요거는 가운데 부분만 동그랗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도너츠 모양인데 우리 딸이 가장 좋아해요. 도넛 티코스터는 연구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동그랗게 하고 싶은데 아직은 완벽하지가 않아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